의정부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는 총 1816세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33층까지 설계되었습니다. 2026년 상반기에 입주가 시작될 예정이며 현대건설이 시공하는 만큼 높은 주거 만족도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분양가를 살펴보시면 전용 59제곱미터는 약 5억 원대에서 5억 9천만 원대, 그리고 전용 84제곱미터는 약 8억 2천만 원대에서 8억 4천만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. 계약 조건은 계약금 5%, 초기 계약금은 500만 원에서 0원으로 더 완화되었고, 중도금 60%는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어 자금 부담을 덜었습니다. H 사일런트 홈 시스템으로 조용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H 오토존과 H 위드펫 시스템으로 편리함과 반려동물 친화적인 공간을 구현했습니다. GTX-C가 개통되면 삼성역까지 약 20분대의 이동이 가능해 강남권까지 신호 2번이면 도착하는 쾌적 생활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넓은 조경 공간과 어린이 놀이터, 잔디 광장, 그리고 중앙 광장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언제나 24도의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생활 편의 기능을 손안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저희 모델하우스는 의정부시 인근의 주택 홍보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분양문의 1688-0051.